네, 갓솔저 모닝큐티의 어, 윤용국입니다. 어, 우리가 지금 부활 시리즈를 계속 하고 있죠. 예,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계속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여러분 부활 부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 정말 여러분 부활을 이렇게 믿으십니까? 정말 부활을 얼마나 구체적으로 이렇게, 어, 성경에서 자세하게 또 설명하고 있는지 정말 이렇게, 어, 모르고, 그것은 뭡니까? 확실히 있다는 것이죠. 확실히 있다는 것이고, 이제 우리가 부활이 언제 일어날 것인가, 또 휴거라는 것이 있다고 그러는데 휴거라는 것이 부활과 휴거하고 또 연결되고 그것이 언제인가, 이제 그런 어떤 그 때는 정확히 알지 못하지만 그때 일어날 일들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좀 이렇게 잠깐 이렇게 나오는데, 예, 이런 걸 구체적으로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하죠. 예, 우리, 우리 자신들하고 또 예수 믿는 사람들하고 어, 관련되어 이렇게, 어, 있는, 음, 것이니까요. 그래서 오늘 좀 중요한 내용이고요. 한번, 어, 그런 걸 좀 이렇게, 예, 한번 보도록 이렇게, 어, 하겠습니다. 그 오늘 그 계시록 십오 장, 어, 십, 오십 절부터, 어, 오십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 이렇게 보겠습니다. 오십 절부터 오십사 절, 예, 오십 절부터 오십사 절. 음, 짧지만은 중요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 오십 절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오십 절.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어, 어, 이어받을 수 없고, 이어받을 수 없고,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가 없고, 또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뭡니까? 지금 위에서 이 하늘에 속한 거, 땅에 속한 거, 하늘에 속한 형상, 또 흙에 속한 형상, 또 하늘에 속한 형상, 뭐 계속 하늘에 속한 자, 흙에 속한 자, 육의 사람, 신령한 사람, 영의 사람, 이렇게 계속 비교급, 비교해서 설명을 이렇게 했잖아요. 그 땅에 난, 땅에서 난 사람 아담이고, 하늘에서 난 사람 예수 그리스도고, 이런 식으로 계속 비교를 이렇게 했는데, 이 세상은 무슨 나라, 혈과 육이 있는 나라는 무슨 나라입니까? 오늘 오십 절에 보면 세상 나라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또 있다는 거예요. 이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왜 이어받을 수 없습니까? 그 다음 절에 보면 쉽죠. 썩는 것이니까. 혈과 육이 썩는 나라, 썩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썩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썩는 것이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을 수가, 상속으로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기업으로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요? 썩는 것이 썩지 않는 것을 받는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다. 맞는 말이죠.
근데 이것을 이렇게 볼 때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어, 십일 장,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이렇게 보면 좋은데요. 어, 십일 장, 어, 음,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일곱 번째 나팔이거든요. 일곱 번째, 마지막 나팔이죠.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하시리로다. 자, 일곱째 나팔, 마지막 나팔이 불 때 세상 나라, 혈과 육의 나라는 세상 나라라고 할 수 있죠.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하나님의 앞에서는 지금 고린도전서에서 하나님의 나라라 그랬죠. 이어받을 수 없죠. 왜요? 세세토록 왕노릇하나, 세세토록 존재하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는 세상 나라가 아닌 우리 주와 그리스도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스도의 나라. 우리 주는 여기서 하나님이겠죠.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나라인 거죠. 우리가 이 세상 나라와 이 하나님의 나라와의 어떤 이 구분을 우리가 정확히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썩는 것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이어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더 좀 더 놀라운 이야기를 오늘 오십일 절, 어, 오십이 절 이야기를 이렇게, 어, 합니다. 자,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한다. 바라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지금 썩고 썩지 아니하는 것, 그것을 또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고 이야기했는데, 근데 이제 갑자기 비밀을 이야기한다고 그래요. 비밀, 한 가지 비밀이 있는데, 이 비밀은 뭐예요? 우리가 다 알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알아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다 알아야 돼요. 그런데 비밀이라고 하면서 한 가지 이야기, 비밀의 내용을 알려줍니다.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마지막 나팔. 나팔 소리가 일어난, 있는, 있는 거예요. 마지막 나팔이라는 건 그 전 나팔이 있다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나팔에. 그런데 이렇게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재앙 있지 않습니까? 인 일곱 재앙, 인재앙 일곱, 또 나팔재앙 일곱, 그 다음에 대접재앙 일곱 있는데, 대접재앙 일곱 재앙이 있는데, 우리가 나팔 두 번째 재앙이거든요. 거기에 일곱 번째 마지막 나팔. 근데 거기가 지금 요한계시록 십일 장에 이제 자, 뭐, 나팔 소리는 육, 칠, 팔, 구 장이 나옵니다. 팔, 구 장이 나오고 십 장의 마지막 나팔 소리가 나와요. 그런데 거기를 한번 보시면 십 장, 요한계시록 십 장 제가 칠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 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이상하게 똑같이 표현돼서 여기도 이, 이제 마지막 일곱째 천사니까 마지막 나팔이거든요. 근데 거기에다 비밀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고린도전서 이 사도 바울도 뭘 아는지 이거는 이제 요한계시록 요한이 쓴 거잖아요. 보고 쓴 거잖아요. 그런데 고린도전서의 이 십오 장에 바울도 비밀인데 요한계시록에도 비밀이고 마지막 나팔에, 여기서 마지막 나팔 어떻게 일곱 번째 나팔이라고 생각이 연관이 되어 보이지 않습니까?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이 변화된다. 순식간이 다 변화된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해요. 나팔소리, 이십오, 십이 절 나팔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자, 부활에는 두 가지가 있죠. 신자들의 부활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신자들의 부활, 이게, 에, 에, 그리고 불신자들의 부활이 있죠. 성경에 정확히 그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런데 지금 이 구절을 보니까 여기는 신자들의 부활인 거예요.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게 일곱 번째 나팔이 불면 순식간에 변화되는데 죽은 자들이 다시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보면 이게 전체의 어떤 불신자들까지가 아니고 어떤 신자들의 부활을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그때 언제라고요? 부활. 마지막 나팔이 불 때 신자들이 부활한다는 거예요. 부활하고 이제 우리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예수님이 대환란 후에 구름 타고 오신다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구름 타고 오시는데 그때 나팔 분다고 말을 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인자가 이제 삼십 장, 삼십일 장인데요. 이제 그 보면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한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그러니까 거기다 큰 나팔 소리가 있고 천사들이 모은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시는 것과 이 나팔 소리가 지금 연결되어 있는 것이요. 근데 지금 오늘도 나팔 소리가 지금 나오고 있고, 나오고 있고 나팔 소리가 불 때 신자들이 어, 다시 부활한다고 나와 있어요. 근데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에 이렇게 보면 여기도 예수님께서 어, 사장에 이렇게 보면은 나팔 소리가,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부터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아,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제는 여기서 부활과 휴거와 같이 연결된 것으로 설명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나팔 소리가 계속 연결이 돼 있고 홀연히 변화되고 먼저 죽은 자들, 그 다음에 살아남은 자들 변화되어서 어디서? 공중에서 주를. 그러니까 부활과 휴거를 같이 연결해서 설명을 이렇게 하고 있고, 요한계시록에도 비밀이라고 말하고 있고 변화된다고 말하고 있고, 예, 나팔소리가 좀 언급이 되어 있고, 이것은 제가 나중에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가지고 오늘은 좀 이렇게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이런 것들이 여기저기서 고린도전서, 데살로니가전서, 마태복음, 요한계시록에 나팔소리와 이 주님이 구름 타고 오시는 것과 부활과 신자들의 부활과 또 어, 이제 공중 휴거하고 연관되어 있어서 서, 연관되어 설명되어 있는 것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불신자들의 부활은 또 나중에 분명하게 있죠. 불신자들의 부활은 요한계시록 끝에 보면은 뭡니까? 예, 천년 왕국 이후에 불신자들의 부활, 사탄이 멸망받고 불신자들의 심판받는 이야기가 나오죠. 오십삼 절, 오십사 절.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그러니까 이제 부활과 부활의 몸은 뭐예요? 썩지 아니할 것을 입는 거죠. 지금은 우리가 썩어, 썩을 것, 목체를, 이 몸을 가지고 있지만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 이제 죽잖아요. 그런데 뭐요? 죽지 아니함이 아니라 세세토록 영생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 오십사 절에 맞는 거죠. 썩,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는 것은 이사야서 이십오 장, 이사야 이십오 장 팔 절에 이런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하신 말씀. 사망이 이제 삼키는 거죠. 이제 사망을 이겨버리는 거죠. 이기는 거예요. 왜? 사망이 끝. 왜? 부활이 바로 사망을 이기는 것이잖아요. 이거 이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런 거죠. 부활이 바로 이 사망의 이 말씀, 이기는 그 삼키는 것으로 연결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부활이 언제 일어날 것인지, 또 어떻게 일어날 것인지, 또 어떠한 형태로 될 것인지, 이 사망과 어떻게 연관되는 것인지, 이게 비밀이고 하나님의 나라고 마지막 나팔이고 홀연히 변화되고 죽은 자들이 먼저 변화되고 또 산 자들이 그 다음에 변화되고 그것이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되고, 그런데 데살로니가에 가서 보니까 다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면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라. 또 우리가 그걸 휴거라고 하니까 휴거로 이야기되어 있고, 그랬더니 또 요한계시록 되어 있고, 알고 봤더니 마태복음 예수님 또 직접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시는데 그때 나팔 소리가 울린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성경을 여기저기 살펴보면 연결되어 있고요. 좀 더 구체적인 사실이 여기에는 없지만 또 다른 데는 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부활에 대해서, 부활의 때에 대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가, 이렇게 자세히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고, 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고, 또 데살로니가 교도 사도 바울이죠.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의 어떤 환상을 통해서 요한에게 해서 말씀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말한다는 건 뭡니까? 예, 사실이라는 거죠. 부활이 있을 것이고요. 또 휴거가 공중에서 주를 뵈는 날이 있을 것이고, 우리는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정말 휴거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아니 그 부활, 이 부활과 이 휴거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갖게 되기를 바라고, 이 소망함을 가지고 이 땅에서의 어떤 삶을 우리가 잘 살아가야 될 것이고, 정말 그 다시 오시는 주님, 우리가 변화될 그날을 사모하며 열심히 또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